가격은 낮아졌고 가성비는 올라간 탄탄한 완성도의 게이밍 노트북 빅터스 16의 생생한 가치를 공유하세요. 최신 14세대 인텔 코어 HX 시리즈 모바일 프로세서를 탑재해 한층 더 강력해진 성능을 제공합니다. 고사양 게임은 물론 영상 편집, 3D 렌더링과 같은 크리에이티브 작업, 그리고 다중 백그라운드 프로그램 실행까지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멀티코어 아키텍처와 높은 clock 속도로 언제 어디서든 차원이 다른 퍼포먼스를 경험해보세요. 하이브리드 인텔 코어 프로세서. 최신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로 설계된 인텔 상표 등록기호 코어 트레이드마크 기호 프로세서는 고성능 작업에 특화된 P코어, 퍼포먼스 코어, 백그라운드 및 경량 작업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는 E코어, Efficient Core를 함께 탑재했습니다. 두 코어가 상황에 맞게 스마트하게 역할을 분담하여 게임, 영상 편집, 멀티태스킹 등 고사양 작업부터 단순 백그라운드 실행까지 모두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막힘없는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지포스 RTX 4060 탑재. 엔비디아의 최신 3세대 RTX 아키텍처, 러브레이스 기반의 RTX 4060은 차세대 게이밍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층 강화된 ray tracing 코어와 4세대 텐서 코어, 그리고 새로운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를 통해 사실적인 그래픽과 뛰어난 AI 가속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속 GDDR6 메모리를 탑재해 최신 게임을 고해상도와 높은 프레임으로 매끄럽게 즐길 수 있으며 스트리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최적의 환경도 제공합니다. DLSS 3.5로 즐기는 고품질의 그래픽. AI 렌더링 성능을 기반으로 하는 DLSS 3.5로 더 선명한 이미지, 더 정확한 광원으로 또렷하고 생생한 현실과도 같은 그래픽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높은 프레임을 유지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몰입감 넘치는 그래픽으로 놀라운 게임 경험을 함께하세요. 강력한 성능을 위한 MUX 스위치 탑재. MUX 스위치를 활용하면 즉시 외장 그래픽 모드로 전환할 수 있어 그래픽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병목 현상을 방지합니다. 이를 통해 고사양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서도 강력하고 안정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으며 언제 어디서나 빠른 반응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GPU 전환으로 배터리 사용과 성능 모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120W TGP로 구현하는 뛰어난 그래픽 성능. TGP, Total Graphics Power는 그래픽카드가 사용할 수 있는 최대 전력량을 의미하며 120W의 TGP를 통해 RTX 4060의 최대 그래픽 성능을 안정적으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고해상도 게임, 고사양 3D 작업 등에서도 강력하고 매끄러운 그래픽 경험을 제공하며 GPU의 잠재력을 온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선명해진 300니트 디스플레이에서 무엇이든 펼쳐보세요.
영리함이 더해진 해상도에서 다양한 게임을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끊김없는 165Hz의 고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로 지연으로 인한 답답함 없이 각종 게임에서 항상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FHD 1920x 1080 brightness, 300nit 디스플레이, 165Hz 고주사율, 100% sRGB 색재현율, anti-glare 패널, flicker free 탑재, blue light 필터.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빅터스16, 진정한 모험을 경험하세요. 컴팩트한 본체에 16.1형 디스플레이를 장착하여 15.6형 수준의 휴대성을 유지하면서도 넓은 화면으로 몰입감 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잦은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으며 어디서나 강력한 gaming 경험을 제공합니다.